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TQQQ 경기 침체 어떻게 대비하시겠어요? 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작년에 긴 하락장을 지나와서 올해 이제 원금 회복이 되고 또 플러스 수익이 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그 기쁜 마음에 제가 혹시 찬물을 끼얹는 건 아닌가 싶지만 그래도 요즘 나오는 그런 기사들 토대로 한번 대화 나눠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이런 기사가 떴어요. 미국 증시 경기 침체 위험 재부각, 나스닥 1% 하락 마감, 이런 기사가 떴고요. 내용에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올해 두 차례 가량의 금리 인상을 예상하고 있다. 여전히 갈 길이 멀다고 언급했다. 한동안 물러났던 경기 침체 우려도 다시 돌아왔다. 경기 침체의 전조로 해석되는 국채 수익률 곡선 역전은 심화됐다. 이렇게 내용이 나옵니다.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 띄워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봐주시면 좋고요. 10년물 국채금리 또 2년물 국채금리 그것의 어떤 차이를 확인해 보니까 지금 현재 0.97입니다. 그게 마이너스 0.5 이하가 되게 되면 긴장 상태라고 하는데 지금 마이너스 0.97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단기 금리가 역전 현상이 되고 나면 1, 2년 사이에 경기 침체가 온다라는 그런 내용은 있습니다. 물론 주가의 미래는 아무도 모르지만 그래도 그동안에 그런 현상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대로 쭉 상승장이 이어지면 좋겠지만 혹시나 모를 경기 침체가 올 때 어떻게 대비하실지에 대해서도 얘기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저는 늘 똑같아요. 세 가지 계좌 중에 한 가지 계좌는 그냥 거치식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 추가 매수하면 당연히 원금 회복이 더 빠르게 된다는 건 알고 있지만 그냥 추가 매수 없이도 원금 회복과 그리고 경기가 좋아지면 수익이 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추가 매수 없이 2천만 원 거치한 거 계속 그냥 가져갈 겁니다. 그리고 100만 원 거치하고 20만 원 추가하는 그런 계좌는요, 만약에 경기 침체가 와서 주가가 내려가면 더 싼 값에 많은 주식을 살 수 있겠죠. 그리고 7,000주 지금 다 모은 계좌가 있는데요. 그건 지금 한 10% 정도 수익이 나서 수익금 자체가 한 3천만 원이 넘어가는데 경기 침체가 온다면 그게 다시 이제 마이너스로 내려가겠죠. 그래도 그걸 익절을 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가져갈 겁니다. 저는 예전에 이런 주식 투자에 대해서 잘 몰랐을 때요, 이런 마이너스가 없는 적금 인생을 살았죠. 매달 매달 어떻게 보면 플러스죠. 그렇지만 그런 단순하게 쌓여지는 적금보다 이렇게 마이너스가 깊어지고 또 어떨 때는 플러스가 되고 또 앞으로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 라는 그런 뉴스에도 저는 적금 인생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원칙을 지키고 또 내가 꾸준히 장기적으로 갔을 때 큰 수익이 날 수도 있다라는 이 레버리지 상품에 저는 계속 투자를 해 나갈 것입니다.
제가 읽은 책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의사는 환자를 치료할 때만 의사이며 교수는 학생을 가르칠 때만 교수이다. 밖에 나오면 그 역시 승객이고 길 가는 행인이며 관광객이고 손님일 뿐이다. 만약 그가 의사, 교수라는 명사로 자신을 고정시킨다면 그는 자기 규정에 갇혀 존재가 가진 수많은 가능성과 역동성을 잃는다. 사회가 나에게 부여한 역할과 이미지를 나의 존재로 착각할 때 공허가 싹트며 이 공허감은 더 많은 외부의 것들로 채워져야 한다. 자신을 치장하는 것들을 빌려오고 권력을 빌려오고 지위를, 심지어 성형한 미모를 빌려와야만 한다. 그때 그 존재는 지푸라기로 채워진 인형과 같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나에게 붙여진 여러 가지 수식어들이 있습니다. 직업적으로도 그런 수식어가 붙을 수 있는데요. 그것도 물론 나일 수 있겠지만 그거 말고 정말 진정한 나, 나는 여행을 좋아하는 나, 그리고 운동을 좋아하는 나, 어떤 음식을 맛있게 잘 먹는 나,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서 배려심이 많은 나, 인사를 잘하는 나, 여러 가지 존재로서의 나에 대해서 이렇게 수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수식어가 많아질수록 나라는 그런 존재가 더 확실해질 것 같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돈 벌기 위해서만 급급한 그런 인생이 아니라 정말 나라는 사람은 뭘 좋아하고 누구인지에 대해서 생각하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걸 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월요일이죠. 또 이번 한 주도 애쓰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